안녕하세요, 정트럭입니다. 자, 저 뒤에 보이시는 이천십칠 년식 하독스 덤프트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한번 제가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하독스 덤프트럭은 이제 이천십칠 년식 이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덤프입니다. 이제 한번 보시면은 이 덤프의 특별한 점이죠. 하독스, 하독스 강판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길이도 일반 정품 덤프는 삼천사백이 나오고 구변 덤프는 보통 이제 삼천칠백이 나오지만 오늘 보시는 이 하독스 덤프트럭은 삼 미터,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 미터가 나오면 좋은 점이 이제 굴삭기 같은 미니 중기나 이런 거 봉투 굴삭기 같은 거를 올리게 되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있어 가지고 뭐 브레이크나 뭐 바가지를 좀 더 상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덤프트럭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이제 저속 대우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원래는 압착 진개차, 그 초록 색깔 환경차 아시죠? 그 환경차에서 이제 구조 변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속 대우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하부 프레임 상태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자, 여기도 그렇고요. 이쪽도 하부 프레임 상태는 정말 완벽하죠. 아무래도 일반 덤프가 아니고 이제 구변 덤프고 삼 미터로 뽑았기 때문에 크레인 운반을 하시면서 이제 같이 덤프 일도 조금씩 하시고 싶은 사장님들에게 적합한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은 이렇습니다. 내부 상태 모습이고요. 아직 조금 지저분한데 이런 부분은 오셔가지고 차량 보시고 거래를 하게 된다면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이제 이천십칠 년식 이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어, 구변 덤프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제 이백팔십 마력을 사용하고 있고 압착 진개차에서 덤프 트럭으로 구조 변경을 하였기 때문에 저속대우가 들어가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하부 상태나 타이어 상태 모두 양호한 차량이니까요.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